네, 안녕하세요. 김종기 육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칠 일, 칠 일차.
육 일차, 아, 칠 차군요. 칠 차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뭐지, 전에 그 육, 그 육 화 때, 그 저희, 제가 저기 위에 사탕수수 다 해놓고, 그 코코아까지 한다 했어요. 코코아부터 더 정글나무는, 아, 진짜.
네, 안녕하세요. 랑랑입니다. 말이 거쳤네요.
어, 코코아 나무, 저거 정글나무 뭐먹하고, 코코아 콩은 그 랑랑이가 정말에 정글 가서 그 죽었, 죽었죠?
치... 아니, 아까 기, 아니, 아까 죽었다, 죽었다. 아까 모, 모험도 하는데 정글 못 받아냈어요.
죽고,
찾다가 그거 정글 봤어요. 그래서 코코아를 캐온 거예요.
네, 맞아요. 그거를 못 먹 구해가지고 다 왔습니다. 사탕수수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 다 준비해놨죠. 근데 그 사탕수수가 없어가지고 제 저희 둘이 방송을 꺼놓고 그 사탕수수 구하러 왔습니다. 결국엔 사탕수수가 이렇게 많아졌죠. 사탕수수 근데 사탕수수 너무 많은 것 같아. 이걸로 쿠키 만들 겁니다. 쿠키, 코코아 쿠키. 에, 맞나?
코코아 콩, 아, 코코아 콩으로 쿠키를 만들게.
맞아요. 네, 일단 먼저, 일단 먼저 그 뭐야, 그거 더 먼저 하죠.
근데 저, 저 템 아직 못 찾았어요. 템이 없어졌어요.
그 코코아 그 정글나무로 옮-, 옮기죠. 농사를.
또, 또.
아, 그리고 저 거미줄 구해, 그리고 제 팀 다 리셋했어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저도요.
아니,
아, 저 아, 잃어버렸죠. 리셋이 아니라.
그래서 어, 오늘 코코아 콩을 일단 배고픔이 달 것 같으니, 어, 뭐야, 여기 왜 설치 안 됐어?
리셋을 왜 했습니까? 저는 우리,
아, 맞아. 곳곳, 저희가 부족해가지고 곳곳에 설치가 안 됐거든요.
저는,
그래서 좋은 방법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먼저 코코아 콩을 옮겨, 옮기죠.
저희들 마크로 싸워가지고 태, 템을 잃어버린 건데요.
아, 기지가 뜨지 말고.
음, 아니고요.
어, 코코아 콩 엄청 많이 나왔다. 아싸.
리셋된 거예요. 어, 여기, 여기도 있네요.
님 빨리 이거 옮기죠, 일단 먼저.
코코아는 어떻게 만들죠? 아, 그 쿠키는?
쿠키 그냥 코코아, 코코아, 코코아 콩하고 설탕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나? 아, 저
일단 이걸 농사를 어디다 지을지 먼저 문제인데.
농구 집 안에 지었잖아요.
농, 아니, 이거 코코아 콩 농사. 이거를 지붕 위에 따질까?
아니네요. 밀 필요하네, 밀. 밀, 코코아, 밀 두 개랑 코코아 콩 한 개요.
어떻게 알아요? 아, 그래요?
네.
나 몰랐지?
저도 몰랐어요. 근데 왜, 왜 지금, 왜 지금 지붕 위에서 물이 흐르죠?
그거, 그거라 그래요. 그, 그,
집이 안 좋네.
아니, 누수하는 거 아니라, 그거. 그, 그, 그거 뭐야. 어, 그럼 코코아 콩, 뭐, 쿠키였는데 밀 필요해요?
어, 저, 네.
아, 그럼 스켈레톤 잡아야겠네, 스켈레톤.
약간, 스켈레톤 많이 잡아야겠네요.
아, 겁나 짜증나네.
칼을 만들었는데 저, 전 템을 잃어버렸고, 저 형은 나무 왜 캤어요? 아, 너무 찾으려고요?
아니, 농사 옮겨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다 부셔요?
나무만 다 부셔, 나무만.
코코아 콩은요?
코코아 콩 다 다 빼. 여러분, 제가 다혈질이 아니라 제가 깝치는 거예요. 알겠어요? 어, 저는 내일까지 방송을 한 네 개에서 한 다섯 개 사이로 올릴 것 같고, 왜냐면 저희가 한이 방학이에요. 응? 근데 이거 농사 어떠, 어떻게 하지? 이거 코코아 농사 어디서 하지?
지금 위에 갈까요?
아, 귀찮은데?
아, 어떠 하죠? 그래, 하자.
아, 이거 하면은 크리퍼 터지면 어떡해요? 그냥 유리 온실 위에 따죠?
할까요? 아니요.
그런 게 제일 나을 듯.
흙을 어떻게 설치하죠?
네?
유리 부실게요, 흙?
아!
흙! 흙 설치하면 되죠?
흙 필요 없어요!
왜, 왜요?
보세요, 님이? 아, 자, 잘못했다.
어,
빨리 유리 갖고 오세요, 님.
님이 할, 안 되는데요, 안 되는데요. 봐요, 님이.
코코콩 말고요, 정글나무.
아, 그러니까, 정글나무 설치가 안 된다고요.
된다니까요.
이리 와보서 해봐요, 님이.
기다려요.
저, 님이 해보신 거야. 이리 와보세요.
보세요, 님. 내가 해볼게요. 제가 해볼게요, 님.
우리 위에 설치해봐요.
안 돼, 되기만 해봐요.
아, 그걸로요. 요, 묘목을 심으라는 줄 알았죠, 저는.
그래요, 좀. 아, 진짜. 어, 어떻게 설치해야 되지? 하나,
근데 그렇게 안 될걸요?
셋.
정글나무만 있으면 되나?
그런 거 같은데. 하나, 둘, 셋.
어, 되네요, 진짜? 정글나무만 있으면?
됐다고 했잖아, 내가.
어, 한, 한 칸씩 하지마? 한 칸씩. 한 칸씩 해요. 낭비하지 말고.
하나, 둘, 셋.
한 칸씩 돼요.
아, 뭔 소리야. 농사 많이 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최대한 효율적이게. 아, 나와봐, 좀.
이렇게요?
셋, 됐다.
어, 저, 저 이제 좀 있으면.
아, 잠깐만. 저 이거 버튼 크기 좀 늘-, 크, 클릭해요. 버튼 크기가, 아, 겁나 작다.
이거 어떻게 막죠? 저 짜증나. 이거 어떻게 막죠? 아, 근데 저 템을 다 잃어버려가지고.
괜찮아요. 철 구하러 가면 되잖아요.
그러네요. 나무 캐야겠네요.
아, 뭐야. 누가 깼어, 이거 유리.
글쎄요.
님 유리 빨리 구하세요. 흙, 이거 모래 구해서 빨리 구우세요.
아, 그냥 놔둬요. 못 돌, 어, 못 올라가요. 한번 죽어요.
하, 해야 돼, 빨리. 그냥, 씨.
죽고 템 없으, 좀 이상한 데로 스폰 되는데요?
뭐죠, 님?
뭐죠?
님 어디죠?
저, 저 제일 처음 스폰 나오고요.
괜찮아요. 거기 근처로 건너면 돼요.
죽어있는 거 맞긴 맞아요. 아주 멀어 보이는데. 안 보여요.
아, 이게 스폰장소 주변에 사탕수가 있었네. 그럼 괜히 왜 멀리까지 왔죠?
에이?
괜히 멀리까지 왔죠, 왜?
뭐지? 이건 또? 뭔 상황?
스폰장소 여, 주변에 그 있었네요, 사탕수가.
뭔 개같은 상황이지?
아, 멀다, 멀어. 포화가 근데 뭡니까?
어! 큰일났다.
근데 포화가 뭐예요?
정글나무 없다, 이제.
포화가 뭐죠?
정글나무 오다가 구해오세요.
멀어요, 아주. 아주 멀리까지 가야 돼요.
아니, 근데 근처에 있는데, 그거?
에? 저 있어요? 내가 알기로 멀리 떨어져 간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아닌가? 아니 말고.
아니, 막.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얼른.
지금 안 죽어.
지금 다시 죽으세요.
죽으면 또 이상한 데 있어요.
제가 갈게요, 그곳으로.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크리로 다시 오면 안 되나요?
안 돼요. 죽을게요. 지금 못 익사해가지고. 아, 잔인한 인생.
여기 처음 그 사막지역이죠?
네.
저 왔습니다.
죽었네요. 죽고 있네요.
어, 어디 있지, 근데? 건너왔는데 일단 어디지? 님, 저 보이, 지금 저 보이나요?
아니요.
님 지금 살아났죠?
네?
님 죽었죠? 지금 죽고 있어요?
아니요, 지금 어, 익사하고 있어요.
저 지금 왔거든요, 처음 장소에?
그래요?
엄청나게 쉽게 왔거든요. 사탕수수 가야지.
아, 거기요?
네. 사탕수수 그렸네요, 저는 여기.
갑시다. 따라따따뚜
사탕수수가 뭔가 바뀐 것 같다, 모양이.
리골리골리.
어딨죠, 근데 님?
하고 있어요. 저 죽는 게 낫겠네요.
소도 잡아야겠다.
낙사에 아, 배고파 죽까? 자,
겁나 빨라, 겁나 빨라.
엄청
어디죠, 님 지금?
가고 있잖아요. 아, 어디였지? 음, 님 지금 개할 거예요?
아니에요?
저 높은 데까지 올라가.
그냥 죽으세요. 아, 빨리 죽으라고요, 그냥. 아, 어두잖아요, 지금.
안 돼요. 아, 왜요? 지금 저 못 죽어요, 지금.
죽어요.
피가 채워도 바보야.
죽어요.
바보야. 어떻게 죽습니까?
그냥 배고픔. 뛰어다녀, 좀비 죽어, 좀비에.
좀비가 없어요.
좀비 왔다.
<laughs>
여기 지금 저 평지군요. 평지 왕 많은데?
위로 올라. 죽어야겠다, 이사 이제. 좀비한테 물린 거.
여기 그 용암 있는 쪽이에요, 저.
없어요, 조용아. 그럼 쓰레기통 거의 쓰레기통 만들어야지.
죽으세요.
근데 없어요?
철 없어요.
헐.
뭐야, 우리 집에서 거기 엄청 가까운데요, 거기서? 까지? 어, 저 방금 님 보였는데? 뭔가?
없어요.
어디죠? 거기 처음이죠?
네.
기다리세요. 거기 딱 기다리세요. 거기 딱 기다려요. 주변에!
님이니까 좀 방금, 씨.
니가 그치, 씨발.
아니요, 님이 같죠.
어, 좀비 떴다. 있는데. 저 지금 보여요?
아니요.
사탕수수인데.
아.
저 보여요, 님! 뒤에! 거기 저 보여요! 저기 보인다!
어디요?
저 물 저기요.
어디요? 저기 있다. 죽이자! 아, 죽이는 게 아니라.
빨리 오세요.
다 이렇게.
빨리 오세요, 그냥! 이러다 우리가 죽겠어요. 좀비 온다고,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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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있네.
어디 미친놈아.
뒤에 있네요, 뒤에 빨리 오라고요, 그냥!
아, 새끼!
개싸지 말고. 빨리 오라고요, 그냥. 빨리 오세요.
미쳤,
달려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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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씨, 누가 때렸냐?
<laughs> 미쳤. 좀비였습니다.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좀, 좀비.
빨리 뛰어, 좀비 온다. 아, 쟤 뭐야.
또 좀비예요. 아, 비트는 지마. 으로 도와고요. 좀비 뛰어기! 봤습니까? 저, 저 운동 실력을?
저 안 달려지죠?
배고파서.
아, 그렇구나.
용하면 죽을까? 죽으면.
죽으면 안 돼. 빨리 저기, 저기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죽어!
빨리 오라고. 뭐 하세요?
가고 있잖아. 지금 님, 지금 저, 저가 님보다 더 빨라요.
어, 드신다,
이거? 소리가 왜 이러죠?
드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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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신다. 아, 왜 이메 세이브.
전동문 커버링! 전동 펑키 커버링 알라인.
됐다, 저 올라왔어요.
저 뒤에 올라가죠?
그냥 빨리 오세요.
올라가.
보내드릴까요?
네?
보내드릴까요?
네. 아니, 저 어떻게 해요?
흑. 어, 왔다.
갑시다.
저 이거 버리고요.
빨리 오시죠. 문 닫고. 땅.
좀비 안 들어갔다. 평지죠, 왜 여기?
씨발.
음, 위로 올라갈게요. 안 나. 다 왔다.
왜 희한하게 이거 씨앗이 이렇게 안 자라냐. 지금은 만든 거보다는 지금 늘려야 돼요, 씨앗을. 다 자란 걸 지금 패가지고 늘려야 돼요. 사탕수도 그렇고. 사탕수는 지금 다 늘어나, 늘어났네.
미 어떡하죠? 아, 우리가 우리 스케일튼 잡았대.
맞다.
아, 스케일튼 봤는데.
그래서 됐어요.
건물 강물, 아, 들어가.
님이 혼자 광질하세요. 전 농사하게.
왜요? 저도 안 가요. 검토는 안 해요.
님 나무 있죠?
없어요.
나무 어떻게 하겠네, 그러면?
아직 가야죠. 의리없게 남자가.
남자 의리 없어.
의리없게 뭐냐? 이게 군대다. 예? 빨리 나무 캐러 가요.
에이, 진짜 잠깐만요. 이거 사탕수 상자 넣어놓을게요. 이거 저희가 지금 다 넣는 거라. 첫 번째 상자는 사탕수수입니다.
네.
두 번째는 밀. 끝.
아?
갑시다. 한번 더 드리면 죽거든요?
<laughs>
나무 캐러 갑시다, 일단. 아, 일단 죽어가는 게 계속 죽어가는 게.
또 뭔, 죽고 가죠.
야, 야토, 오렌지토.
죽을 것.
죽어, 죽었어.
훗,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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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먹자. 어, 다 안 죽었어요. 다 안 죽을, 죽어? 이거 템 어떻게 해요? 어, 시작하네. 바지?
아, 맞다.
왜요?
철지, 철, 나태.
저 다, 저가 다 먹었어요. 저가 쓸게요.
개새끼.
아, 저 죽어야 돼요, 어차피. 딱하! 낙하 법칙 안 되네. 어떻게 올라가죠? 아, 그거 안 쳐요. 저 죽을게요. 템 놓고. 템 빼고 수는 없다. 집에다 버리고 온다.
그거 내가 먹겠다.
아야야야야야 아야야 나는 할매 야이야야 내가 이거 죄송.
<laughs> 왜요? 왜 있다고 했노, 이거? 자, 아,
안되겠어. 여기다 다락문에 그냥 들어가게.
아, 몰락할랬네요.
다락문 설치. 닥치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안 좋아요.
저 땅굴 <gasps> 들어가고 싶은데 크리퍼가 좀비 잠깐 끄다가 켤게요.
보기 좋습니다.
껐다 키면은 아, 없지요.
예.
어, 근데 나 석탄 없어가지고 초도 없는데. 몰라.
나무 부셔요. 나무 다섯 개면 되지요.
돼지?
되지.
돼지.
되지.
요구르트.
아줌마.
요구르트 주세요.
아줌마. 아줌마. 여섯.
여러분 십칠 분 경과입니다. 십칠 분 그동안 추천과 좋아요 구...
꾹꾹 눌러주세요.
추천이래.
추천은 왜 누릅니까?
추천 계속 하래, 씨.
아프리카 티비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난 아프리카 티비다.
뭔 소리 하는 거니까.
오호, 달려.
나이 제한 있는데.
오빠 달려.
나이 제한. 나이 제한.
아, 상처를 치를 사람 어디 없나?
나이 제한!
가만히 나올 없나?
나이 제한!
사람도 사람도
나이 제한 있습니다.
넌 닥쳐. 단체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람도 사람도
아, 왜 자꾸 물이 흐르죠?
사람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람도 사람도 오래 들어졌다.
다행히 헛, 혈 갑옷을 안 갖고 왔고. 할아버지, 할머니, 어린 시절.
할아버지 할머니 어린 시적에 하
잘났습니다.
남지치가 춤을 춰요. 요구르트 아주.
저 아이템 보고 생겼거든요?
뭐죠?
됐다.
지금 솔직히 설마 저만 지금 돌 캐고 있는 거 아니겠죠, 광산?
지금 가고 있어, 너.
님 오는 길에 그것 좀 캐오세요.
저 있네, 저요.
그거 갖고 오세요. 초.
저 없어요.
저도 없어. 저 한 개도 없는데. 딱 한 개 있네. 딱 한 개.
석탄 캐요.
님이 캐세요.
이 석탄 있구만, 씨. 바보 아니야.
저 캤거든요, 한 개.
한 개?
비상용. 엄마야. 에이, 중첩기.
굴곡을 만들겠습니다. 핸드폰이 꺼지라고 합니다. 충전 좀 시켰습니다. 조용히 집에 가서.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위험하잖아, 이씨. 어, 아싸, 철발견. 아무것도 아닌데 철발견.
아, 추워라.
나이스, 게이득.
저 지금 철부세입니다. 철부세지라고.
아, 지금 추워서 이불 덮고 있는데, 씨, 얘가, 씨, 랑랑이가 이불 다 뺏어가네, 씨. 아, 뺏어가지 좀 말라고. 다 내 이불이잖아.
예. 아직 뭐 이러죠?
아, 아, 진짜. 야! 어이?
충전 중이야.
절대 무슨 되죠? 아, 시커먼 상관 당해. 당해. 나라는 나이야. 어, 청, 청금석 발견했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핸드폰이 내 걸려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뭔 양해고 지랄이고 나발이고.
<laughs> 나 나팔?
나팔? 어! 금 발견!
<laughs> 잘랐습니다.
금 발견했는데 금 오케이 했어.
다이아를 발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헉, 금 발견. 금 한 개 벌었어, 근데.
그 다이아가 비상용 저는 열 개입니다. 그 비상용 그 석탄 열 개예요.
님 초 갖고 오세요, 초.
저 지금 만들 겁니다.
개새끼. 욕은 하면 안 되는 거니까 욕을 하지 않겠습니다.
잘랐습니다.
근데 저 개새끼가 자꾸 욕을 하게 만드네?
<laughs>
여기 막아놓고 나가니까. 야, 야, 야.
이 나이가 똥인데
시간을 캐고 갑시다. 개똥 같은 소리를 하네요. 야야야야야. 아이씨, 개새끼.
길막으면 어떡합니까? 뭐예요? 왜 막아놨어요 이거?
안 들어가는데.
왜요?
거기, 거기, 여기, 뭐야, 그거, 그거잖아.
어디요?
그 좌표 영이잖아.
아, 어디로 갑시다. 저희 눈으로 오요. 와야.
왜 거기 들어가죠? 님 거기 왜 부셨죠?
네?
하, 진짜.
어디 가요? 아, 길 계속 만들어요!
철구로 간다. 철구로 간다고, 철구로, 철구로.
가자!
넌 그 광물 개새끼야. 아, 개새끼야, 죽지 마! 아이씨!
<laughs> 안 먹을게요. 안 먹을게요.
야, 니 철 내, 나 네 개 있었다, 네 개.
안 먹어요.
철 한 개도 없게 말해봐.
안 먹어요.
아, 진짜. 딱 때렸다, 내가, 씨발, 병신아. 진짜 내 고맹 확 파괴해버릴까, 진짜? 쟤를?
저기요.